안녕하세요. 저 천명이 넘었습니다. 천명 기념으로 해서 영상을 올리려고 했었는데 이상하게 시간이 모자라다 보니까 그거에 집중해 가지고 천명이 된 기쁨도 제대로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담담하게 그냥 넘어가다 보니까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갑자기 <laughs> 글이라도 올려야 되겠다는 생각했어요. 비록 제가 쓴 글은 아니지만 책을 읽어드리는 거지만 그래도 아주 작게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해서 읽다 보니까 눈에 들어오는 글귀가 있어서요. 김수현 님이 쓰신 책인데요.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라는 책입니다. 거기에 보니까 돌아올 힘을 남겨두자라는 작은 글이 있네요. 처음 배낭여행을 갔을 때 자전거를 타고 터키의 작은 마을을 구경한 적이 있다. 날씨도 좋은 데다 돌아다니며 사람들과 인사도 하고 골목 구석구석을 구경하니 너무 즐겁고 행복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며 가게 됐는데 어느 순간 너무 멀리 와버린 것을 깨달았다. 설상가상으로 날까지 어둑해져 한참 길을 헤매다 일곱 시간 만에 숙소로 돌아왔다. 그때 터덜터덜 자전거를 끌고 길을 오르는데 낮에 즐거웠던 기억은 전부 사라지고 머릿속엔 힘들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 게다가 엉덩이가 아파 삼 일을 고생했다. 그 뒤로 내가 세운 여행의 철칙은 지금 당장 너무 즐겁고 조금 더 갈 수 있어도 돌아올 시간과 힘을 남겨두는 것이다. 지치기 전에 돌아올 수 있어야 좋았던 순간을 망치지 않는다. 이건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잠깐 만날 사람이라면 전력을 다해도 문제가 없지만 장기적인 관계에선 페이스 조절이 필요하다. 상대와 잘 지내고 싶은 마음에, 인정받고 싶은 욕심에 내가 지치는 것을 외면한 채 무리하면 어느 순간 좋았던 순간마저 잊게 되고 축 처진 마음에는 관계에 대한 허무감과 미움이 들어선다. 컵에 물을 가득 채우면 쏟아지기 쉽듯이 관계에 힘을 너무 들이면 오히려 망치기도 쉽다. 그래서 조금 더 할 수 있어도 다음을 위해 멈추는 게 좋다. 오래 유지해도 지치지 않을 모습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하여 돌아올 힘을 남겨두자. 그래야 더 오래, 더 멀리 갈 수 있다.
뭔가 저도 경험을 했던 거기 때문에 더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무슨 내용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시겠지만 그냥 저는 제가 직접 몸으로 체험도 했고 마음도 딱 그런 마음이거든요. 여러분들 지치지 마시고 조금 더 먼 여행을 하기 위해서는 체력 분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지치지 말고 좀 멀리 가기 위해 쉬엄쉬엄 휴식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박찬희님의 글에 이런 게 있네요. 괜찮아, 괜찮아. 힘들지? 이리 와. 너만 괜찮다면 내 어깨를 빌려줄게. 우는 내 모습을 보여주기 싫다면 잠시 불을 끄고 올게. 슬픔에 가득 찬 목소리를 들키기 싫다면 잠시 이어폰을 끼우고 있을게. 다 울면 말해줘. 꼭 안아줄게. 누군가에게 아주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 기대고 싶은 어깨가 되고 싶네요. 감사합니다.